오늘 함께 나누실 본문 말씀은 시편 109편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시편 109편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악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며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까닭 없이 나를 공격하였음이니이다. 나를 사랑하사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해 고통 가운데 부르짖는 간구라는 주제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이런 말씀이 성경에 있었나 하는 그런 느낌을 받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저는 오늘 함께 나눌 본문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편 109편은 총 31절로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은 성도님들이 잘 아시다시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또 겸손하고 온유한 사람으로 이러한 다윗이 어떻게 하나님께 이러한 기도를 올린 것인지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1절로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라고 시작이 됩니다. 다윗은 간절하고 조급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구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의 이유는 다음 구절에서 알아볼 수 있습니다. 2절에서 4절 말씀에 나오는 내용을 정리해보면 다윗을 대적하는 자들이 자신을 공격하고 있는데 그것은 까닭이 없는 그런 공격이었습니다. 그들은 이유도 없이 악하고 거짓된 말까지 동원해가며 다윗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과 마주하게 됩니까? 그러한 관계로 인하여서 물론 유익이 되는 경우도 많이 있지만 반대로 상처를 받는 일도 마주하게 됩니다. 또 미움을 당하게 되는 경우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역경이 이유도 없다는 것으로 놓여지게 된다면 얼마나 더 마음이 무너지겠습니까? 이러한 상황에 놓인 다윗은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는 방법밖에 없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어떠한 방법으로 해결하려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이 상황에 개입해 주시기를 간절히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악으로 나의 선을 갚으며 미워함으로 나의 사랑을 갚았사오니 악인이 그를 다스리게 하시며 사탄이 그의 오른쪽에 서게 하소서. 그가 심판을 받을 때에 죄인이 되어 나오게 하시며 그의 기도가 죄로 변하게 하시며. 이러한 저주를 보면 당혹스럽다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또 계속해서 이러한 다윗의 고백이 나오고 있지만 한편으로 얼마나 그 상황이 힘들었을까 하는 생각도 마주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을 만약 우리 삶에 대입해보게 된다면 우리가 억울함을 당하여서 그 해결점을 찾지 못하고 또 그러한 상황에서 답답함에 놓인 그 상황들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에 놓일 때 우리는 하나님께 이 상황을 벗어나기를 간구하고 또 나를 그 억울한 상황에 놓이게 한 사람에 대해 좋지 않게 구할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지만 과연 이것이 예수님의 가르침에 맞는가 하는 물음에 우리는 망설이게 될 것입니다. 오늘 다윗의 이 고백이 과연 어떻게 하나님께 구하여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되는 구절의 내용에서는 원수의 생명을 단축시키시며 또 원수의 가족을 저주하고 고리대금하는 자가 그의 소유를 다 뺏어가라고까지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의 구절로 봤을 때도 다윗의 그 분노와 마음이 어떠한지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부터 전역한 이후까지 약 3년 정도를 봉사했던 그 보육원이 있습니다. 그곳의 아이들은 절반 이상의 수가 부모님이 계시지만 그 상황적으로 또 경제적으로 여의치가 않아서 그 어떠한 가정으로 또 그 어려움으로 그곳에서 지내게 된 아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은 그 아이들과 함께 그곳에서 같이 시간을 보내면서 이야기를 하고 나누다가 한 아이가 거기 계신 원장님의 호출로 잠깐 자리를 비우게 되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은 시간 동안 다른 아이들과 얘기를 하고 있다가 그 아이가 돌아오게 되었는데 좋지 않은 표정으로 와서 제가 그 아이에게 물어봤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물어봤는데 그 아이는 자신을 이곳에 내버려두고 간 그 아버지에게서 연락이 오게 됐는데 자신은 그 아버지를 만나고 싶지 않고 그냥 남과 남처럼 지내고 싶다고 저에게 말을 했습니다. 물론 저는 그 어떤 환경과 또 어려움이 있는지는 알지 못합니다. 하지만 그 아이의 그 말 속에 많은 상처가 있다는 것을 저는 알 수 있었습니다. 본문의 내용도 다윗도 이러한 어려움과 상처에 분노하고 또 스스로 억제하기 어려운 그 상황에 그 마음을 하나님께 기도한 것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저주에 대한 대적자가 누구인지는 명확하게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로 인해 다윗이 심적으로 지쳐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1절부터 25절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주 여호와여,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를 선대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나를 건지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여 나의 중심이 상함이니이다. 나는 석양 그림자같이 지나가고 또 메뚜기같이 불러가오며 금식함으로 내 무릎이 흔들리고 내 육체는 수척하오며 나는 또 그들의 비방거리라. 그들이 나를 보면 머리를 흔드나이다.
다윗은 자신의 이 무기력한 그 정황을 말씀과 같이 묘사함으로 하나님께서 이 기도에 응답하셔야 하는 이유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현재 가난하고 또 굶주렸으며 그의 마음은 상했고 석양 그림자같이 지나간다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석양 그림자라는 표현은 길게 뻗친 그러한 그림자라는 표현으로 석양이 질 때 그림자가 사라지는 것에 대하여 자신도 그렇게 사라질 것이라고 슬픔의 마음을 하나님께 표현하는 것입니다. 또 메뚜기같이 불려가며 금식함으로 육체에 힘이 없어 다리가 약해졌으며 육체 또한 수척한 상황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현재 상황을 통하여 다윗이 심적으로나 또 육적으로나 얼마나 지쳤고 고독한 것인지 알 수 있습니다. 본문의 그 도입 부분부터 계속되었던 대적자에 대한 다윗의 저주는 지금 보여주고 있는 그의 상황에 대한 마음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고 다윗의 생각과 또 그 아픔을 다 내어놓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상황에 놓일 때면 우리도 이처럼 하나님 앞에 시선을 고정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아무런 문제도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무능함의 가운데 놓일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어쩌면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뿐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다윗이 보여주고 있는 이러한 행동이 옳지 않다고 또 그렇게 판단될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다윗은 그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으로 하나님께 간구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의 마음을 쏟아내지 아니한다면 그마저도 자기 스스로의 그 마음을 지탱할 수 없다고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와 성도님들이 알아야 할 사실은 본문에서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고 기도하는 것이 단순한 감정의 폭발로만 구하여지는 것이 아니라고 한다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약 다윗이 이러한 저주와 또 감정으로만 부리는 것으로 끝났다면 우리와 별반 다를 것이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다윗의 오늘 이 기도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더 나아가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임재를 구했으며 또 은총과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있습니다. 본문 26절에서 27절 저희 함께 합독하기로 하겠습니다. 26절 27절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도우시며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구원하소서. 이것이 주의 손이 하신 일인 줄을 그들이 알게 하소서. 주 여호와께서 이를 행하셨나이다. 아멘. 방금 함께 읽은 그 본문 말씀을 통해 우리의 근본적인 치유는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을 고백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 모든 약함과 또 근심을 모두 완전하게 내려놓고 그 후에 하나님께 맡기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약함과 어려움을 알고 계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최고의 고백이 될 것입니다. 오늘 다윗도 이러한 하나님의 그 전능하심과 또 자비로우심을 많이 경험한 인물입니다. 그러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그 생각과 또 모든 감정을 정말 저주하는 그 마음까지 담아서 모두 털어놓았으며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27절 말씀에 이것이 주의 손이 하신 일인 줄을 그들이 알게 하소서. 주 여호와께서 이를 행하셨나이다. 아멘. 다윗이 이렇게 한 기도의 핵심은 바로 저주가 아니라 회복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하실 그 섭리를 알고 또 사람들의 저주를 복으로 바꾸어 주시는 분을 분명히 믿고 있습니다. 이러한 믿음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 행하셨다는 그 믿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겪는 그 고난에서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힘으로서는 도저히 안 된다고 하는 그 상황적인 어려움과 무력감에 놓여 있을 때 우리는 어떠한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대개는 원망과 또 좌절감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그 상황을 어떻게든 내 힘으로 해결하려고 또 세상의 방법으로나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으로 발버둥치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다윗의 고백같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를 행하셨나이다 하는 그 믿음에서 비로소 내 힘이 아닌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러한 믿음으로 붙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며 우리를 치유하시고 또 회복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셔야 합니다. 이 세상에 무엇으로도 해결할 수 없는 고난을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이라고는 믿음 가지고 나아갈 때 비로소 역사하실 줄 간절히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30절, 31절 말씀 마지막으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많은 사람 중에서 찬송하리니 그가 궁핍한 자의 오른쪽에 서사 그의 영혼을 심판하려 하는 자들에게서 구원하실 것임이로다. 아멘. 다윗의 고백은 이렇게 저주로 끝나는 것이 아닌 구원과 감사로 고백을 하였습니다. 하나님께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리며 또 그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들어주시며 그에게 회복의 은혜를 더하시리라는 응답의 확신 때문인 것입니다. 이렇듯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기를 간절히 구해야 합니다. 비록 그 과정이 다윗과 같은 고백이 될지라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내려놓아야 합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깨닫고 하나님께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능히 해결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인생 속에서 억울한 일을 당해 고통받고 또 위축되어 있는 <clears throat> 우리의 모습을 봤을 때 하나님께서 어떠한 심정으로 바라보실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아버지 되시며 또 해결자 되시고 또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돌보실 것을 확신합니다. 우리의 문제가 하나님의 손길로 회복될 것이며 우리의 상한 심령을 분명히 치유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를 회복하실 주님을 더욱 신뢰함으로 또 고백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다윗의 그 어떠한 심정으로 하나님께 간구하였는지, 그리고 그의 상황이 어떠하였는지 우리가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어쩌면 지금도 우리의 그 삶에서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여러 가지 상황과 또 그 환경에 지치고 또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분명히 어려운 환경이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계속해서 주님을 의지하고 부르짖기를 소망합니다. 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누구보다 그 삶을 위로하시는 분이 바로 지금 이 자리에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당장에 우리의 그 삶이 너무나도 어렵고 힘들지라도 계속해서 간구함으로 주님께 고백할 때 그 속에서 감사와 찬송이 넘쳐날 것입니다. 다윗의 고백과 같이 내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많은 사람 중에서 찬송할 때 우리는 영적인 자유함을 얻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슬픔을 기쁨으로 변화시키시며 우리가 약할 때 강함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믿음 가지고 간구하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주님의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억압하고 또 위축시키는 그 상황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시며 권능으로 해결해 주실 주님께 우리가 더욱 붙들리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으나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주님께서 해결해 달라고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겠다고, 그리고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며 기쁨의 찬송을 올려드리길 간절히 소망한다고 이 시간 주님의 이름 크게 세 번 외치시고 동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